4명이네.
여성부 결승 HYPER 팀 대 DAEPOS 팀 대 HYPER.
우리 나갈까?
Black 대 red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black 팀.
아니야, 헬스 2년 동안 하고 나갈까?
크로스.
그럼 돼. 가능성 있어. 2년 하고 헬스만 이제 농구 연습 아예 이제 빼고 헬스만 하고.
점퍼. 조금 짧았고요. Red. Nice 패스. 다시 리턴. Can out. 지금 움직임이 좋죠.
와. 그런 방법도 있고, 아니면 성전환 수술하면서 여자로 나가는 거.
2점. 다시 리바는 red.
여자로 나가도 편할 것 같아.
넓게 넓게 코트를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약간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패스를 통해서 2점. Black.
Post up 쳐.
Post up.
더블 드리블.
지금 너무 오랫동안 delay가 있어서 몸이 아직 안 풀린 것 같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었죠. Red. 오른쪽 패스 골밑으로 연결. 그대로 떠서
치고 올라야지. 치고
턴.
Black. 다시 trap 점퍼.
nice! 오, 날려버렸어.
Good shot.
1대1. 깨끗합니다. Red. 운동을 하는 여성분 상당히 멋진 거.
쳐.
Euro step! 패스요. 헤베. Black. 스크린 걸어주고 2점. 포인트. In and out. 어우, 헤지가 좋아요. 2점 다시.
까비.
조금 삐졌습니다. 다시. 헤지 또 크로스. 어우, 속도를 바꿔서 change of speed. 그래도 one shot.
아웃.
지금 스피드를 순간적으로 바꿨죠. 천천히 하는 척 하다가. 한 템포보다는 저렇게 여러 템포로 하는 게 좋은 플레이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Red one shot.
Good shot.
오! One shot 깨끗하게 성공. Red. 돌파 이어서
아웃.
Pushing 파울. 자세를 낮추고 쭉 들어갔죠. 끝까지 스텝을 놓지 않았습니다. One shot.
자, 도로에 지금 차가 다니고 있는 관계로 인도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black.
안전을 위해서 인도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나가지 않았는데요. 아우. 네, away 두 발이 동시에 나가야 됩니다.
Away violation.
한 걸음씩 바깥으로. Penetration이 아까부터 다시 black 리바운드 했고요.
너무 저렇게
나갔다 와야죠. 지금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돌리지 않고 퍼진 다음에 점퍼 걸렸고요. 다시 바로
Shot clock violation.
남은 시간 7분 20초. 현재 스코어 3대2. DAEPOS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점퍼!
오케이, good shot.
4대2로 리드.
오.
Fake가 진짜 좋죠. 스크린 걸고요.
스크린.
점퍼! 리바운드 red.
스크린 사줘.
이렇게 돌아주는 플레이 상당히 좋고요. 아, 스텝이 어색했습니다. 네, Traveling violation.
Traveling. 많이 걸었죠?
드블
다시 볼은 블랙.
3, 3, 3.
스크린 걸어주고요.
아, 르블레
Nice pick and! 조금 높았습니다. 다시 빼주고요.
Nice.
어우, nice. 아, one shot.
파울.
Blocking 파울. 아까 이야기를 하다 말았는데 운동을 하는, 농구를 하는 여성분들 상당히 멋지고 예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4강전부터 치열합니다.
맞죠? 좋아요. 긴장된 순간 조금 빠졌고요. 블랙 다시 리바운드.
조리방.
1대1을 노리고 있죠. 점퍼 숏.
아,
다시 살렸나? 아웃.
다섯.
헤드.
네, red first 다시 줬고요.
아, I don't know.
다시 패스 바깥으로 2점.
아,
이상한 점프. 네, 점퍼 보고 놀랬어요. 빼주고요. 수비자 파울인가요? 네. 베이스라인이 여기가 좀 좁아가지고
그런가 봐. 나 몰라.
쉽지가 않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가. 블랙 왼쪽 돌파.
방송용이 아니라
Fake
Fake 주고 fadeaway 날려야 돼.
점퍼 middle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Nice.
예, 5대2.
점퍼 짧고 다시 red 리바운드.
점퍼.
가까운 곳부터 패스 미스.
턴오버.
Nice 스크린 pick and good pass.
Nice pick.
잠가버려. 잠가버려. 작정하고 들어가 있다. 헛겠다.
샷. 블랙 리바. 어우.
가죠.
다시 레드. 스크린 걸고요. 확실히 걸리지 않았습니다. 블랙 바깥으로 빼고 2점. 에어 볼. 다시 블랙. 3초, 2초.
왜?
다시 레드 리바운드. 2점 샷. 자, 뱅크 아쉽게 빗나갔고요. 다시 블랙 리바. 커팅. 옆에 옆에.
오, 열정. 열정, 열정. 허슬 플레이.
다시 2점.
근데 어디가 이기고 있어?
남은 시간 7초. 집중을 하는 팀이 이길 것 같습니다, 지금.
보스터.
Nice post up.
Good shot. 6대2.
확실한 공격. 현재 스코어는 6대2입니다. 현재 스코어 6대2. 더블 바운스 패스가 상당히 잘 들어갔는데.
오, 야!
Good shot.
근데 우리 경기 중에 저렇게 쏘면 들어가면 진짜 기가 막혀. 오, 나이스.
Nice!
아, 야!
Good shot.
Nice play.
7대3.
왼쪽 돌파.
Good steal.
3대3은 참 무서운 운동이다.
블랙. 점퍼.
몸 부딪히는 게 너무 간다.
작전 타임.
우리 집에 갈 수 있다.
아까 농구 선수 것 같아.
누가 왔어?
누구 왔다고 했었잖아.
아니야.
아니, 러셀 그거 보러 누구 왔다고 하지.
아, 내가 우리나라 양궁권 왔던데? 조성민. 아, 우리 옆에 안 앉았었어.
자, 경기 시간 2분 38초 남아있고요.
그래서 내 친구가 양동근 아니야?
레드 볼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맞는 것 같아.
지금 현재
공격.
그냥 나가던데 바로.
레드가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사인 하나 맞지?
7대 3에서 2점.
우리가 쑥덕쑥덕 하니까 조금 쳐다보자.
남은 시간 2분 30초.
의식했어? 어, 의식했어. 근데 우리가 물어보기 좀 그 시기에서 안 물어봤어.
이게 들어가면 몰라요. 그렇죠. 아직 모릅니다. 3초, 2초 쏴야 돼요.
리바운드를 지배하는
어우, 파워가
파울. Good shot.
강력하게 들어가죠.
8대3.
스텝. 확실한 공격. 다시 점퍼.
나이스.
오, 깨끗합니다.
8대4.
LNG 점퍼. 왼쪽 돌파 아까부터 많이 하죠. 다시 백도어 2점 하나. One shot.
파울. 19m 파울로 인해서 free throw one shot 주어집니다.
Black one shot. Good shot.
나이스.
Good shot.
8대 5. 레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더블 플러스가 아까부터 일품이죠.
7. 9대5.
점퍼 애들. 아우, 리바운드. 리딩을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왼쪽 돌파가 일품이죠. 끝까지 부상 없이 여전한 팀들. Shot clock은 2초. 네. 어우.
뭐 맞았어?
보면.
땡. 땡 한번 해주시죠. 땡. 땡.
왼쪽
자제예요, 보니까.
Nice good. 9대6.
어우. 나이스 파. 어우.
안 다쳤나?
아웃.
시간이 여농구는 좀 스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패스를 상당히 잘 주고 더블 크로스의 달인이죠.
시간이 계속 가니까.
오! 2점? 마지막!
경기 끝납니다. DAEPOS 우승.
네, 여자 11점 나오고
자, 축하드립니다. 바로 일반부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피지컬 싸움.